1월의 마지막 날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사무엘상 5장으로 넘어갑니다. 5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무엘상 5장 1절에서 12절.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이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과 블레셋의 전쟁, 두 번에 걸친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말 그대로 대패합니다.
그 와중에 영적 구심점 역할을 했던 엘리 제사장의 가문은 쑥대밭이 되고 두 아들은 전쟁 가운데 비명횡사하고 또 엘리 제사장도 목이 부러져 죽게 되는 안타까운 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제 말씀에 있었던 그 안타까운 일들 한 단어로 정리하면 몰락인데요. 왜 그런 안타까운 일을 겪게 되었을까? 왜 하나님의 궤까지도 빼앗기는 안타까운 일이 있게 된 것일까? 어제 말씀에서 분명히 얘기해 주셨죠. 하나님이 떠나셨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이 떠난 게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부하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있지 못하게 되신 것입니다. 정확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큰 수치와 몰락을 경험하게 된 것은 군사력이 모자라서가 아닙니다. 경제력이 딸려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떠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떠나시면 결국 우리 인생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어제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안타까운 것은 엘리 제사장의 영적 리더십입니다. 분명히 그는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무엇이 섭섭하셨는지 또 문제가 무엇이었는지를 정확하게 하나하나 다 조목조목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날선 경고를 듣고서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돌이키지 않았던 그 안타까운 모습이 부메랑처럼 와서 멸망이란 단어와 몰락이란 단어로 그들의 삶과 가정과 공동체에 임하게 된 것입니다. 새삼 깨닫게 되는 게 있습니다. 돌이켜야 돌이켜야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그들이 그렇게 귀하게 여겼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기는 장면, 어이없게 빼앗겨버린 그 언약궤, 그 언약궤에 대한 말씀 오늘 5장부터 이어집니다. 1절 말씀 보면 안타까운 장면이죠. 하나님의 궤를 빼앗겨 에벤에셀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당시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언약궤를 보는 순간 사람들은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죠. 굉장한 권위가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입니다. 그 언약궤를 빼앗겨 버렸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임금님의 옥새, 임금님의 권위를 상징하는 옥새를 빼앗긴 거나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 언약궤가 어떻게 되냐면 블레셋 땅의 아스돗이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아스돗에 이르게 된다. 이 아스돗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 사람들이 가져간 이유가 있습니다. 2절 말씀 보면 그곳에 그들이 섬기는 다곤의 신전이 있었다. 블레셋 사람들이 섬겼던 신의 이름이 다곤 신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원래 해양민족이죠. 그러다가 그들이 이주하면서 팔레스틴 땅의 서부 지역에 해변가에 5개의 부족 국가 도시를 만들고 블레셋 민족이 되었는데, 그들이 가나안 땅의 토착신인 바알보다 더 강한 신을 만들어 섬기게 되었는데 그게 다곤 신입니다. 바알은 농경의 신이죠. 근데 이 다곤 신은 위는 사람 모양인데 밑으로는 물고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뜻하냐면 땅과 바다의 풍요를 동시에 추구했던 게 이 블레셋 다곤 신입니다. 이 다곤 신을 섬기기 위해서 아스돗, 그 5개의 도시 중에 하나였던 아스돗에 큰 신전을 만들어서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우상 숭배했던 자리가 이 아스돗 땅의 다곤 신전입니다. 우리가 그 사사기의 삼손 이야기 잘 알지 않습니까? 삼손이 끌려가서 두 눈 뽑힌 채 연자맷돌을 돌리던 게 이 다곤 신당이었죠. 그 다곤 신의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간 것입니다. 왜 거기로 가져갔을까요? 전리품 중에 전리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곤 신당, 이 다곤 신 앞에 두게 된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최고의 전리품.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을 때 그 골리앗의 힘을 상징하는 칼을 가지고, 칼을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에, 성소에 갖다 놨었죠. 나중엔 다윗이 그것을 아히멜렉 제사장으로부터 그것을 얻게 되지만, 그렇게 최고의 전리품을 전시용으로 이 다곤 신 앞에다 갖다 놓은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당시의 전쟁은 신들의 대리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기면 어떤 홍보 효과가 있냐면 우리가 섬기는 신이 더 강하다. 이스라엘 백성이 섬기는 여호와보다 블레셋이 섬기는 다곤 신이 더 강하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곤 신 앞에 갖다 놓은 것입니다. 보란 듯이.
자, 여기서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과연 하나님이 약해서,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곤신 앞에 있는 것인가? 과연 하나님이 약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진 것인가? 정직하게 얘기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패했던 것은 하나님이 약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진 것은 하나님이 약해서도 아니고 블레셋이 강해서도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악했기 때문에 사사시대의 그 영적 어두움이 그들에게 독이 되어서 오늘 같은 이러한 비참한 현실, 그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하나님의 언약궤마저 빼앗겨버리는, 나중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도 완전히 무너지게 되죠. 그리고 바벨론에게 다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이 모든 과정에서 원인 제공은 사실 그들 스스로에게 있었습니다. 그들이 악했기 때문에 이러한 실패의 아픈 추억들을 갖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해서도 아니고 블레셋이 강해서도 아닙니다. 다곤신이 강해서도 아닙니다. 문제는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악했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하고 기억하고 또 한 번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약하다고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악할 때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곤 신당에, 그것도 다곤 신 앞에 있게 되는, 전리품으로 전락하게 되는 아픔이 일어났는데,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거기서 놀라운 사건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루를 지나고 그 다곤 신당을 가봤더니 블레셋의 수호신인 다곤 신당 앞, 신 앞에 있던 언약궤인데 어떤 모습이 연출됐냐면 그 다곤 신이 마치 절을 하듯 경배를 하듯 언약궤 앞에 엎어져 있게 된 것입니다. 분명히 다곤 신 앞에, 기고만장한 다곤 신 앞에 언약궤를 갖다 놨는데 하루가 지나가 보니까 다곤 신이 오히려 엎어져 경배하듯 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절간의 불상이나 또 다른 우상을 봐서 우리가 알겠지만 신당의 이 신상은 넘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상을 만들 때는 아이들 장난감 미니어처 수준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크고 웅장하게 위압감이 느껴질 정도로, 우리가 절간 같은 데 가보면 불상 보잖아요. 넘어질 만한 크기가 아니잖아요. 누가 흔들어 댄다고 흔들릴 수 있는 크기가 아닙니다. 분명히 다곤 신당의 다곤 신전의 그 다곤 신은 위압감이 느껴질 정도로 크고 웅장했을 것입니다. 무겁게 지어놨겠죠. 또한 사람들이 함부로 만지지 못하도록 비교적 안전한 곳에 안치했을 것이고 흔든다고 흔들릴 수 없는 그렇게 만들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곤 신이 엎드려져 있는 것입니다. 이 보통 일이 아니죠. 문제는 그 다음 날이에요. 어떻게든 다시 세워놨는데 그 다음 날 가보니까 더 심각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4절 말씀 보면 또다시 엎드려졌다. 이 장면에 사람들이 긴장한 거죠. 그런데 이번엔 얼굴이 땅에 닿았을 뿐만이 아니라 머리가 잘려져 있고 두 손목이 끊어져 있었다. 목을 베거나 손목을 꺾는 것은 이것은 승리자가 패배자에게 하는 패배 의식을 더 심어주기 하는 공포를 심어주기 위해서 했던 일종의 의식입니다. 일본에 가보면 귀 무덤이라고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 안타깝게 그 귀를 다 베어다가 일본에다가 귀 무덤을 만들어 놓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마치 그런 거죠. 패배를 상징하게 하는 머리가 베어지고 두 손목이 끊어지는 것. 다곤 신이 그렇게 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을 보는 블레셋 사람은 기겁을 할 장면이죠. 하나님의 언약 앞에 조아려 있는 모습, 그리고 머리가 잘려진 모습, 손목이 끊어진 모습. 전리품으로 갖다 놨던 하나님의 언약궤인데 오히려 이 다곤 신이 패배자의 모습으로 넘어져 있는 모습은 그들에게 큰 충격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일이 두 번이나 연거푸 일어났다? 이게 우연이 아니죠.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은 그 누구의 도움 없이도, 우리들의 도움이 없이도 그분 스스로를 증명하시고 나타내시는 분입니다. 지금 하나님을 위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요. 하나님 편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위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스스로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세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하고 마음속에 새겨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것은 겸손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많이 하나님을 위하는 척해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뭐 대단한 일을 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정반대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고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것밖에 없어요. 어떤 분은 아주 오만방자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도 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 정말입니까?
하나님은 아무의 도움도 없이도 하나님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아니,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일 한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 우리가 교만하고 오만하여서 오히려 하나님을 가리는 일이 우리에겐 더 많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아무도 없어요. 언약궤를 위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를 영광스럽게 드러내시는 분입니다. 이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깨닫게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반성하게 됩니다. 혹시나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없는지. 이스라엘 백성 보십시오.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터로 가지고 왔습니다. 뭔가 대단히 하나님을 위하는 것 같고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일을 벌이는 것 같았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는 안타까운 일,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 요즘 성도와 교회들이 반성해야 됩니다. 우리가 반성해야 될 게 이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혹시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6절부터 12절까지 마지막 절까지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를 이 블레셋 땅 곳곳에 내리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스돗 땅에서 이 하나님의 역사를 본 그들이 두려움에 떨면서 그 언약궤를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전리품으로 전락했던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독한 종기를 재앙을 맛봤던 그들이 더 큰 화를 면하기 위해서 이번엔 가드 땅으로, 가드란 도시로 8절 말씀 옮기게 되고요. 그리고 거기서 또 10절 말씀 보면 에그론 땅으로 옮기게 되고, 아스돗 땅에서 가드로, 가드에서 에그론으로. 그런데 갈 때마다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여호와의 손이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또한 그들에게 더했다. 가는 곳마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치시는, 그래서 그곳에 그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재앙들이 쏟아져 내리는, 그래서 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그들의 땅은 초토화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7절 말씀 보면 7절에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치셨다. 그들이 깨닫게 된 거예요. 분명히 그들이 가져온 건 하나님의 언약궤입니다. 전리품으로 가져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경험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을 치시는 하나님의 손.
성경 말씀 보면 여호와의 손 때문에 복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근데 반대의 경우도 있네요. 여호와의 손이 우리를 치사. 언약궤 때문에 성경 말씀 보면 복을 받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가드 사람 오벳 에돔. 정성스럽게 모셨더니 그 집과 그 가문, 자녀들이 얼마나 큰 복을 받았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언약궤 때문에 화를 당한 사람도 있어요. 여호와의 손 때문에 복을 얻는 사람이 있고 여호와의 손 때문에 화를 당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의 언약궤 때문에 그 가문이 복을 받는 가문이 있는가 하면, 인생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언약궤 때문에 가는 곳마다 초토화되는 화를 당하는 일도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떻게 다루느냐가 중요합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모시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왕 되신 그분을 왕으로 모실 때, 인생의 주인 되신 분을 주인으로 모실 때는 그분이 우리에게 복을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에서 발견한 안타까운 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부적 취급했잖아요. 왕 되신 하나님을 경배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이용했던 그것이 그들에게 오히려 화가 되는 것 보지 않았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언약궤를 부정한 물건 취급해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부정하다 취급합니다. 거부하기 시작하죠. 그들이 당한 것은 화를 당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하나예요. 오늘 말씀에도 등장하지만 되돌려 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리로 하나님을 다시 되돌려 놔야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예요. 왕 되신 하나님의 자리로 하나님을 되돌려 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을 이용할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정하게 하나님을 여길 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인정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배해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QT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홀로 블레셋 땅에서 승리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어떻습니까? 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외롭게 방치된 것 같았죠. 모두에게 잊혀질 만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 어둠의 땅에서 홀로 빛을 발휘하시고 영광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모습, 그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인지 혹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자는 아닌지 우리 자신을 반성하게 되고요.
또한 깨닫게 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망한 것은 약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악해서 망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을 하나님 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자리를 우리가 갖는 것입니다. 왕 되신 주님, 왕이신 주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살아갈 때 왕 되신 주님을 철저하게 인정하며 살아가고, 더 나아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